기도로 무장된 사람.
안녕하세요. 누가1948입니다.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샬롬.
오늘의 본문 말씀.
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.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. 마태복음 26장 31절 말씀. 아멘.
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밥을 먹고 함께 잠을 자고 늘 함께 했던 자들입니다. 그런 제자들에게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예수님이 바라보는 인간의 모습은 연약한 존재입니다. 인간은 환경에 따라 흔들리는 연약하고 배신하고 반역하는 존재입니다. 예수님은 제자들이 뿔뿔이 흩어지고 다 달아났지만 이것을 조금도 섭섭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. 예수님의 십자가는 아무도 도울 수 없는 오로지 예수님만이 지고 가셔야 하는 무거운 짐이었기에 예수님은 이것을 원망하시지 않으셨습니다. 기도로 믿음이 성숙해질 때 다른 사람을 원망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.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. 기도하는 자로 성숙한 믿음을 주소서. 아멘. 오늘의 말씀 암송.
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, 모사라, 전능하신 하나님이라, 영존하시는 아버지라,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. 이사야 9장 6절 말씀. 아멘.